자, 최근에 연구가 있습니다. From 뭐로부터 나왔냐? 여기로부터 나왔습니다. called 뭐뭐뭐뭐뭐. 어이구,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네. 얘가 주어야. 최근에 연구가 있었어. 그 연구가 있는데 그 연구가 indicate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야, 엄청 기네, 그죠? 카네기 멜론 대학으로부터 나왔어. 전치사 from, in 전치사로 전부 연결되고 있네. 피츠버그에 있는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나온 연구가 있습니다. Called 되겠습니다. 연구가 있는데 연구는 뭐라고 불리는 거냐? 그죠? 아, 이거는 which was, that was가 생략된 겁니다. 자, 뭐라고 불리는 연구냐? 이게 뭐냐면 이 called가 이렇게 연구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라고 불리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게 고유명사야, 이거. 그죠? 고유명사. 대문자로 썼네, 그죠? Too much of a good thing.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을 때 말이야. 그죠? 그것은 나쁠 수도 있다는 얘기죠. may니까. 그죠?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연구가 있는데 그 연구는 보여주고 있다. 접속사 that 나왔습니다. that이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자, classroom 이게 주어야. 자, 여기 주어 나왔지? 동사 찾아볼까? 아, 여기 동사가 있네. 자, 교실은 아, 뭐뭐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교실이더? 아, 전치사가 있네. 있는 교실이죠. 뭐가 있는 교실일까? 너무나 많은 decoration, 장식이 있는 되겠습니다. 너무 장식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 뭐 당연히 여기 bad겠지, 그죠? 그것은 source, 어떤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뭐의 원천이다? distraction. 중요한 단어네. 주의가 산만하는 거야. 주의 산만. 주의가 막 흐트러지는 거야. 중요한 단어네. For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죠. for에게 이런 얘기죠. 그리고 말이죠. directly affect. 두 번째 동사 나왔어. 자, 그리고 영향을 준다는 얘기죠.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 직접적으로 뭐 한다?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사 are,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교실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뭐에? 그들의 인지적인 수행 능력에. 그들은 누구겠어요? 바로 여기 나오는 어린아이들. 자, their는 누구라고? 어린아이들. 교실에 있는 어린아이들 되겠어요. 어린아이들. 인지적 수행력 되겠습니다. 자, 주요한 내용이 한번 나왔어. 그럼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 나올 수 있겠네. 쭉 보겠습니다. 분사구문이야. 여기서 커마 났죠. 끊어주면 되는 거야. 자, visually overstimulated 되겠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많이, over가 과란 뜻이죠. 과도하게 자극을 받는 거야. PPR 받게 된다, 받게 되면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중요한 단어죠. PP. 자, 분사구문 being입니다. 이걸 접속사를 사용해서 원래대로 쓰면 when they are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they는 여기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야. 아이들이 시각적으로 과도하게 자극받게 된다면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허, 그렇구나. 잠깐 체크 좀 해볼게. Too much. Too much가 바로 여기 over, 이거, 요거, 이렇게. 아, 이걸 동그라미 쳐야겠네. 이렇게. 그죠? Too much decoration. 지금 이거 다 같은 내용들이네. 그죠? 다 마이너스 내용들이네. 그지? 여기 주장하는 바로 의하면. 자, 그렇게 되면 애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have a great deal of difficulty concentrating 되겠습니다. 중요한 표현 나왔어요. Have difficulty ing. Difficult 대신에 trouble or hard tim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영어 hard time은 관사가 들어갑니다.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는 얘기입니다. A great deal이니까 a great deal of니까 많은, 그죠? 이게 이런 뜻입니다. A great deal of가 많은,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Difficulty는 셀 수 없잖아. 그러니까 deal 썼네. 어쨌건 많은 어려움을 겪어. 뭐 하는데? Concentrating 하는데. 그러면 concentrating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 요거는 집중한다는 것이 바로 인지적인 수행 능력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네, 인지적 수행 능력. 그리고 end up with, 결국 뭐뭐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동사, 그죠? 여기 나왔죠? 1번, 두 번째 동사. 결국 뭐 하게 되는 거야? Worse academic results 되겠습니다. 아, 나쁜 학문적인 결과가 나오게 된다. 뭐 그런 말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academic results도 역시 인지적인 수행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반면에 이런 얘기입니다. 반면에 만약에 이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there's not much decoration, much decoration이 없어. 장식이, 많은 장식이, decoration 많은 장식이 없어. 어디에? 교실 벽에 이런 얘기죠. 그렇게 되면 말이야, 끊어줘야 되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if절이네. 이렇게 되면 아이들은 말이야 덜 distracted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이게 distract 어디 있냐? 여기 있네. 주의 산만 여기 있네. Distract, 주의가 산만하게 되는 게 덜 되는 겁니다. 이 단어 중요하겠네, 그지? 중요하겠네, 그죠? 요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much가 아니고 이거를 뭐 less decoration 막 이렇게 썼어. 그죠? Less decoration 하면 여기 뭐 들어가야 돼? 만약에 여기서 학교에서 less 이렇게 썼어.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 more가 들어가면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그지?
만약에 많은, 아, 이게 not, not이다. not less, 그죠? not less. 요거 문장 중요합니다. 서술형 나올 수 있는 문장이네, 그죠? 여기 not을 빼버림, not을 빼고, 빼서 이제 much를 쓸 수도 있고, 그죠? 뭐 less를 쓸 수도 있고, 어찌됐건 나올 수 있는 문장이네. 자, 덜, 뭐예요? 정신이 흐트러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spend more time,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시간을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 많이 나왔네요. 그죠? On their activities 되겠습니다. 그들의 활동에. 자, 그들의 활동은 바로 뭐겠어요? 바로 인지적인 활동이 되겠지. 그리고 learn more, 더 많은 걸 배운다. learn이라는 것도 바로 뭐겠어요? 인지적 활동이 되겠지. 예, 그죠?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서술형 나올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고요. 어법 문제 나올 수 있는 중요한 문장이니까 이 문장 잘 알아두십시오. 왜냐하면 이 문장이 여기 부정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정을 빼는 순간 뒤에가 다 바뀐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좀 문장을 좀 철저하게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갑니다. 그래서 so it's our job. 야, 그러면 말이야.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야. 결론. 그래서 말이야. It's our job. 쭉쭉쭉쭉 나오네. 가짜 주어네요. 야, 우리의 일이야. 뭐가? to부정사 하는 게 일이야. 라는 얘기죠. to부정사 하는 게 우리의 일이야. <clears throat> Find the right balance 되겠습니다. 적절한 균형을, 그죠? 이렇게. 적절한 형용사입니다. 적절한 또는 올바른 균형을 찾기 위해서 말이죠. 뭐와 뭐 사이에 과도한 겁니다. 과도한 decoration과 그리고 뭐냐면 complete absence 되겠습니다. Complete 완전하게 absence 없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아예 없는 거랑 너무 많은 거 사이에 균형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Of it 그것에 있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it은 뭘 말하면 decoration 되겠지. 여기 it은 decoration. decoration이 아예 없는 거야. 전혀 absence 부재한 거야. 그것과 너무 과도한 decoration 사이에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이 우리의 과제다라는 얘기죠. 자, 뭘 하기 위해서? In order to죠. In order to support their attention. 지지하기 위해서, 보조해주기 위해서 누구의? 아이들의 집중을. 자, 이건 their는 아이들이죠. 아이들. 그죠? Attention, concentrating, 그죠? 요 말이란 말이야. 그죠? 아, 이제 집중. 자, 아이들의 집중이라는 것도 역시 인지적인 활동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